럼블 콤보 연습 한번 해보겠습니다. 참고로 현재 다3빙 절벽에 마주한 상황. 현재 7연패하고 있습니다.
아우 나오면 사이온으로 개패면 됨.
오늘 목표 다이아 1가기.
더 큰 놈일수록 더 세게 맞는.
이렇게? 어 뭐야, 야 과열에서도 작살 나가지 않아? 왜 안 나가? 아니 쓰던데? 애들?
이제야 뭔가 좀 되는데.
아 기본 스킨은 안 나가?
2로 과열을 터트리면 남은 한 개를 과열 동안 쓸 수 있어요.
아 이렇게? 아니 이건 좀 어려운데?
열 50에서
아니 근데 이건 잠깐만, 이거는 별로 안 중요해. 해보니까 그냥 과열이 꼬였을 때 그냥 하나 더 나가는 정도?
밴들 시티 스타일을 보여줘야겠어.
선생님 실버사이 저보다 럼블 못하세요.
잠깐만, 일단 이컬 이거 스마트키 풀까 지금 고민 중.
과열 50에서.
요들을 올려다본 적은 없지?
아니 사실 럼블이 처음이에요. 저는 <laughs> 근본 top laner가 아니기 때문에 럼블 시대에서 럼블 안 했거든요. 원딜 했지? 오케이 가보자. 괴물을 잡기 위해 괴물이 된 자.
원래 송충이는 솔잎을 먹습니다.
나 유미 모르는데? 아니 잠깐만, 나 유미 아무도 모르겠지 근데? 팀원도 모를 듯? 가자 럼블. 사이온? 아니지 아니지, 나는 마감 40%를 가진 top champ잖아. 상대의 스펠이 기괴하네요 빌드가. 사이온 난입 터트리기 쉬워요.
미니언 생 30초 남았습니다.
뭐 QW 평 뭐 이런 식으로.
내 눈부신 전적에 한 줄이 더 추가되겠군.
아니 공속 개빨라. 오우씨 위험할 뻔.
요들의 가슴속 불길은 꺼지지 않고 타오른다. 날아올라라 요들 불사조.
사이온아 빈망 두 개 어때?
안면 폭발 광선.
워워 진정 진정.
두려움? 그게 뭔데? 오, 내 분노를 느껴보시지.
아,
적에게 당했습니다.
걔 에바네. 땅굴이었어? 박완신? 아니다, 버버.
같네요.
조심?
버버지롱.
그건 소심한 녀석들한테나 필요하지.
그냥 마구마구 때려버리기 어때? 너도 하이그나이트를? 다다다다다다다다. 두두두두두두.
터보 쇼크 로켓.
에바야, 사이오나 죽었으면 라인을 밀면 못, 안 되지.
아군이 당했습니다.
어?
슈퍼 갤럭시 응집 모드.
아, 여기까지 뭐다. 어? 야, 씨, 말이 돼?
투나 방어막.
적에게 당했습니다.
아니, 이렇게 빨리 나온다고?
철벽 방어.
진짜 개 에바야. 포골도 두 개나 나가버림. 뭐야, 너 극딜 사이온이구나.
한계
근데 나 럼블인데 너무 라인에 붙어있나요, 지금? 럼쌤들? 지금 럼블스럽지 않나?
적을 처치했습니다.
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뭔가 열관리 조금 이상하게 한데?
더블 킬.
빅망? 아!
적에게 당했습니다.
아, 옷이도 못 먹었네? 어쭈, 이 도둑고양이 봐라.
조심? 그건 소심한 녀석들한테나 필요하지.
이퀄 5초. 야, 이거 대박각인데? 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 그러지마, 그러지마. 아씨. 아니 뭐 서든어택 웨어하우스야?
안면 폭발 관차.
와, 럼블 밤수랑 진짜 잘 맞는다. 어?
철벽 방어 개시.
와, 궁 있었으면 조조될 뻔?
즉시 리스폰 사이온 그
화염 작렬 드릴 연사. 조심?
아!
당했습니다.
아, 걔 에바야! 아.
아군이 당했습니다.
가는 중.
전장의 되었습니다.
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 끝까지 가는 거다 리신아 우리? 알지? 저거 열매 타고 어디 가겠는데? 오! 다다다다다다다다다. 유미도 한입. <laughs>
더블 킬.
자, 이퀄 어느새 15초? 오브젝트 바로 참전 가능?
분노의 역류를 받아라. 내 눈부신 전적에 한 줄이 더 추가되겠군.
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
학생 전설의
아, 작살 조금 느낌 없었다. 인정. 과열 평타로 바로 녹여버리기.
저 사연도 꿈이 있었을 거야.
학살 중
따라라라라라.
훌쩍 뛰어넘어 볼까나?
과열 평타 어때 초가스야?
적을 처치했습니다.
과열 평타가 강한 이유, 최대 체력 데미지가 있다는 거? 진짜 말도 안 되죠? 자, 궁 또 돌아 얘들아. <laughs> 왜요?
폭발 광사!
보니까
요들의 가슴속 불길을 꺼지지 않고 타오른다.
따라라라라라. 어?
수나 방어막! 방어의 세기를 느껴라!
아, 구워버려! 과열평타. 어?
적을 처치했습니다.
수나 방어막! 개시!
아니, 과열로 치니까 스토리도 나름 빠른 것 같아.
이런 분은 왜
내 눈부신 전적에 한 줄이 더 추가되겠군.
과연 저렇게 해도 실력 그래프에도 예쁘겠대.
띵!
적을 처치했습니다.
구워버리기? 느려지게 하기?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laughs> 어? 어? 어, 잠깐만! 열관리 잘못했어!
적에게 당했습니다.
아, 그니까 이게 럼블 아직 그 bad habit을 못 고쳤어. 위험 상황이 되면 냅다 W 갈기는 이 못된 버릇. 열 신경 안 쓰고 W 막 갈기는 이 버릇.
Triple kill. Double kill.
문화 방어막.
마무리.
나도 가족사진에 들어가고 싶어.
승리.
캐리.
레이커스의 럼블은 성장하는 나무.
리신 좋았다. 순만까지. 와, 리신 딜 4만? 지려버렸네? 자, 초반에는 라인을 당겨줍시다. top에 이즈리얼 어때, 잭스야? 심지어 힘을 참고 있다는 거? 힘을 숨기는 컨셉 살짝. 파워 맞아버렸쥬?
아군이 당했습니다.
추나 방어막. 화염 방사기 출력 전개.
아! 아, 이게 안 먹어져? 아, 야, 정글 있나 본데?
적 더블 킬. 적을 처치했습니다.
철벽 방어 개시. 이건 밴들시티 몫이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이거지! 무적의 킬각! 3, 4렙 타이밍에 쌍 빈망. 이거 못 막습니다, 그냥? 라인 대충 슥 만든 다음에 로밍 가는 거 어때?
그냥 지켜나 보라고.
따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laughs> 이거거든, 어?
온몸으로 내 분노를 느껴보시지.
그럼 대충 밀고? 어차피 프리징 못하는 잭스? 이걸 프리징해?
나를 누구라고 생각하는 거냐?
그럼 바로 혼내주러 가버리기 어때? 잠깐만, 트페 타임인데 이거? 온다 온다 온다.
내 눈부신 전작에 한 줄이 더.
어떤데? 어?
학살 중입니다.
오! 야, 너 골카 못 뽑았구나. 이런 깜찍한 녀석을 봤나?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트페 첫궁 날렸으면 그 게임은 그냥 GG.
분노의 역류를 받아라.
어? 나 버벅이네?
나를 믿는 내가 최강이다.
<laughs>
조심? 그건 소심한 녀석들한테나 필요하지.
적을 처치.
안 돼요. 귀염둥이 한 방 있어요.
요들의 혼을 실어
뛰고 있습니다.
<laughs> 아, 진짜 럼블 개웃기네 이거.
<laughs> 트페가 top에 궁을 두 번 썼는데 두 번 다 허탕?
오늘은 한 5명 잡았나?
오호호, 주인 있어요 잭스님. 과열펀치.
안면 폭발 광선!
지지지지지지지. 자, 안 가면 한 발 더 있다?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그렇지. 잭스 노플.
학살 중입니다.
자, 밤의 수학자 나오면 이제 어딜 가냐. 날로 먹으러 가는 거예요, 게임을. 아리 좋고, 드리블. 어라? 리아, 공!
아군이 당했습니다. 전장의 지배자.
슝, 슝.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니, 이런 귀여운 블리츠 크랭크를 봤나? 이걸 땡겨? 슉! 블리츠 노플.
철벽 방어!
따, 따. 야, 잠깐만. 야, 지옥 끝까지 밀리는데? 아니, 잠깐만. 잭스 상대로 비우면 안 되나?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아니, 이거 내 킬 지금 좀 허수 같은데? 빗망으로 이속 받아주면서?
적을 처치했습니다.
<laughs> 잭스 노플이요? 그래, 그래, 이겨줘야지. 내가 로밍 몇 번 갔는데, 얘들아. 아니, 근데 나 용한타 가면 잭스가 이거 다 밀어버리는데 어떡하냐, 얘들아? 뭐야, 저기 갔잖아. 아니, 이런 화전 양면 전술을?
투나 방어막!
긴급 탈출? 어, 뭐야? 아니, 뭐야, 언제 왔어, 씨! 몰랐어!
아군이 당했습니다.
제리타임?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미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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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안. 아니, 아, 언제 왔지, 잭스? 아, 나 잠깐 제압 누구 들어갔어? 이즈리얼 큰일 났다. 파카님 밤수 나옴부터는 W 막 갈기면은 과열된다. 오케이, 꿀팁. 잠깐만, 우리 람머스 너무 위험한데?
오늘은 한 5명 잡았나?
제압되었습니다.
아직까진 말이야.
당겨지면 안 돼? 블리츠 풀 그랩 할 것 같은데? 가자, 가자! 싸먹자! 용 줘도 돼!
나를 누구라고 생각하는 거냐?
다다다다다!
전장의 지배자.
다음!
적을
여기.
트리플 킬.
좋습니다.
마무리.
그냥
백 포지션 어때, 얘들아?
적을 처치했습니다.
슉! 맞았어? 그럼 너 죽었어, 이 자식아.
내 눈부신 전작에 한 줄이 더 추가되겠군.
가게 두어라.
적을 처치했습니다.
우리 팀 top 프로임?
요들의 가슴속 불길을
<laughs>
인직 모두 전개!
이퀄 3렙, 쿨 44초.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어? 열심히 가는 중?
적을 처치했습니다.
철벽 방어의 패기를 느껴라! 그냥 지켜나 보라고!
적을 처치했습니다.
띵.
적을 처치했습니다.
어둠이 몰려와도 그조차 뚫어버린다!
아, 세로로 갈 걸 그랬나? 좀 더 째가지고? 아, 이건 좀 아쉽습니다. 인정할게요. 계속 1타만 맞네요. 근데 내 럼블은 1타만 맞아도 빈사인 거 알죠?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철벽 방어 개시!
찍. <laughs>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자, 공 있습니다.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드르르르르! 와!
안면 폭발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버스 감사합니다. 아니 뭔 천만에요.
승리.
캐리.
합니다.
난 룰루가 가장 좋았다. 순방. 아리가 잘했구나. 팀원들의 인정까지.